어제까지 촬영 다 끝내가지고 긴장이 풀려가지고 아, 몸살 난 것 같습니다. <laughs> 나 오늘 하루 놀라 했거든요. 근데 몸살 난 것 같은데 <laughs> 웃긴 거는 <laughs> 카메라 켜지니까 또 말을 하네. 살면서 처음으로 이런 감정 느껴요. 좀 쉬어야겠구나 이런 느낌. 근데 카메라 켜니까 지금 감기 다 나은 것 같아 진짜. 역시 직업병인가 봐. 아, 이제 씻고 컨디션 좋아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눈곱 다 나오겠다. 전 안녕. 좀 놀러 나갈 거예요 지금부터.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바람 불어가지고 콧물 나오는데? 여기 앞에 저 쓰레기만 없었으면 더 멋있을 텐데 바다에서 내려오는 쓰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죠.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여기 왔고요.
그래야지 다 나와.
또 저희는 또 계속 여행 가겠습니다. 그죠? 가자.
영상인데?
응?
영상인데?
아, 여러분들 소리원 와달라 그래서 소리원을 왔습니다. 중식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저희가 아침만 먹고 점심을 건너뛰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먹으러 왔는데 어떤 맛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요거 새우볶음밥? 새우볶음밥하고 간짜장 시켰어요. 네. 한 입 먼저 먹어볼게요, 국물. 아, 엄청 매콤한데? 맛있네. 와, 맛있다. 마늘 향이 되게 많이 나는 짬뽕 맛이에요. 진짜 좀 새로워, 진짜. 그리고 짜장 맛도 금방 그냥 먹을게요. 네, 맛집이다. 맛집이에요. 일단 새우볶음밥도 그냥 한번. 와, 계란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어디요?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진짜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제가 간짜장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 먹어봐. 저 이제 먹을게요. 자동차 박물관 공짜 티켓 생겨서 왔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해서 일단 잠깐 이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한번 쭉 보여주세요. 더울 때는 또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야, 멋있다. 이야, 야, 이거 멋있다. 자, 이제 저는 구경할게요. 바이바이. 오늘 원래 촬영 없는 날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제주도 여단 본청에서 근무하는 애들 밥 먹으러 오는 곳이래요. 왔는데 진짜 맛있어요. 뽀글뽀글 된장, 제육볶음, 계란말이, 그냥 구운 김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이렇게 맛있을 줄 알았으면 카메라 들고 왔지. <laughs> 아니, 진짜 맛있고. 나 오늘 화장도 안 했거든요. 밥 두 그릇 먹을 거예요. 그거 다 먹었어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밥도 먹으러 왔어요. 여기 마지막 날인데 어제도 밥 먹고 또 오늘도 여기서 밥 먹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오늘은 어제랑 다르게 꽃게뽀글장이라는 걸 추천받아서 꽃게뽀글장을 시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제 먹은 제육 먹으러 왔습니다. 좀 초췌하죠? 초췌해도 이해해주세요. 어제랑 똑같은 옷이죠? 이해해주세요. 여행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돌아가기 전에 맛있게 이거 좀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아, 좀 <laughs> 진짜로 제주도 와서 아침에 무슨 메뉴를 먹을까 이 생각을 마지막 날 했는데 그냥 쭈피디하고 저하고 만장일치로 여기라고 얘기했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꼭 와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꽃게뽀글장은 아직 안 먹어봤지만 제주도에서 여기서만 판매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진짜 제주도 와서 한번 와보세요. 되게 테이블도 넓고, 물론 지금은 사람이 많이 없어요. 아침 10시라서. 근데 점심에는 자리가 많이 없으니 저 되도록이면 조금 빨리 와서 드셔보세요. 꽃게뽀글장이랑 제육볶음 나오기 전에 여기 계란말이가 나왔습니다. 계란말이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먹어볼게 하기 웃긴데 여러분 땡땡 부었죠? 이해해주세요.
근데 이번에 수험신청했는데 그걸 안 들으면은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바로 해서 나오는 계란말이. 아니 저희가 오죽했으면 하루 더 왔겠어요, 여기를. 마지막 날이라. 진짜로 여러분들 광고 받고 그런 것도 없어요. 진짜 맛있어서 온 거야. 응? 나왔다. 와. 자, 여러분들 꽃게뽀글장하고 제육볶음이 나왔는데 저희가 어제 먹은 거는 그냥 뽀글뽀글 된장이었죠? 뽀글 된장이었는데 오늘 꽃게 뽀글이는 추천을 받았어요. 와, 꽃게 진짜 실하다. 와, 어제 거랑 좀 비교 좀 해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어제 거랑 맛이 달라요. 어제 거 그 된장찌개랑 꽃게 이 뽀글 된장은 당연히 꽃게 향이 나겠죠. 국물이 그리고 이게 좀 더 맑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꽃게 살 봐봐. 야, 한번 먹어볼게요.
들어왔는데 거기서 이제 그냥 무작위로 해갖고 4시간 동안 강의 들은 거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요.
그냥 꽃게 뽀글장 드세요. 솔직히 좀 비싸요. 그러니까 사장님도 이건 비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25,000원이거든요. 제 기준엔 비싸요. 근데 여러분들 꽃게가 진짜 미쳤는데? 꽃게가 미쳐서 지금 따뜻할 때 한 입만 먹어봐. 여러분들 꽃게 뽀글장 지금 쭈피디 먹고 놀랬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꽃게가 안에 살이 그 꽃게 향이 그대로 나오면서 꽉 찼어요. 진짜 꽉 찼어요. 아니 어떻게 연평도에서 못 먹은 꽃게를 제주도에서 먹고 있어요 이거. 자, 그리고 감자전이 나왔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뻐서 서비스 주셨대요. 바라면 안 돼요 이거는. 이건 기계로 간 게 아니고 직접 손반죽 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감자전 믹스 사시면 모르겠지만 직접 만들려면 진짜 힘든 거 아시죠?
근데 빵 그러면 하나만 5명이니까 사실 조금씩 먹으면 되잖아.
여러분 감자전 드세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와, 감자전 미쳤는데?
그런 게 한두 번 있어요.
여기까지 와갖고 이렇게
진짜 맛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여기서 아침 먹고 점심 건너뛰었거든요. 오늘도 그럴 거예요. 제육을 설명 안 하고 있었네. 솔직히 제육 먹고 싶었는데. <laughs> 이렇게 흰 쌀밥에다가 딱 올려서
뭐 먹냐고 왜 여기 계속 말을 해. 웃기지 않니? 근데 그러면 막 화가 나는 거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와, 나는 제육에다가 계란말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여기 파래김도 있어요. 바삭한 파래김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제가 이런 말 안 하는데 진짜 꼭 와보세요. 진짜 제주도 오시면 제주시에 있는 데고 연동에 있는 데라서 공항하고 되게 가까워요. 진짜 꼭 와보세요. 여러분 저 진짜 먹고 싶어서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무적. 자, 여러분들 먹고 나왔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여기서 이렇게 찍었었거든요. 그때는 촬영하는 날이 아니었고 이제 오늘은 좀 촬영하는 날 아닌데 너무 맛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옛집에 이렇게 왔습니다. 원래는 이쪽 위에 위치해 있었는데 지금 장사가 잘 돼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아까 저희가 먹을 때까지만 해도 아침 10시라서 사람이 없었다가 지금 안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사람 꽉 찼습니다. 그만큼 너무 맛있으니까 한번 꼭 와서 먹어봤으면 좋겠고, 여기는 이제 뽀글된장이나 혹은 뭐 꽃게 뽀글된장, 요거는 지리산에서 스님분께서 직접 된장을 만드셔서 보내주신대요. 그래서 이거는 시중에 파는 된장 맛이 아니고 정말 새로운 맛이고요. 우리가 어제도 먹어봤지만서도 속이 편해요. 네, 정말 속이 편하고 먹고 나왔는데도 솔직히 많이 먹었잖아요. 에? 진짜 많이 먹은 거거든요. 우리 한 4인분을 먹은 것 같은데 진짜 속이 편할 정도로 맛있고, 여러분들 손님이 너무 많이 와서 좀 나와서 다시 찍어요. 이제 저희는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마 이게 제주도 촬영의 마지막 이거나 혹은 공항에서 찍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무적! 유튜브나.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젊은 피가 끓는 청년, 어느 누가 막으랴. 라일라일라일라이 차차차 라일라일라이 차차차.